아,
그래가지고 쇼츠하고 어 이거 또 에이아이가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 한번 배워보니까 진짜 일이 손에 안 걸리더라고요.
에이아이.
이거 배우고 싶어갖고 콩당콩당 가고 그래가 이제 어제 저녁에 제가 한 시에 잤는데 일어나니까 네 시예요.
음, 막 가슴이 콩당콩당? 아, 저도 그렇습니다. 잠이 안 와요. 네. 아,
근데 아, 난 오늘 여기 와가지고 쓰러지면 어떡하지?
아, 잠을 못 주무셨으니까.
하면서 왔는데 얼마나 지금 제가 어,
도파민이 막, 네.
음, 세 시간, 두 시간 반 잤거든요.
아,
근데 가방 끌고 오려면 또 비가 왔잖아요.
네. 외로움의 열정으로 무거운 몸을 가볍게 만드시는 이런 멋진 분이신데, 혹시 직업을 물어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예. 저는, 음, 간호조무사 우리나라 일기고, 예, 피부관리사 우리나라 일기고, 예, 또 여기에, 어, 쇼츠, 어, 학교도 일기예요.
네. 간호조무사 일 기, 피부관리사 일 기, 일 기, 무조건 일 기, 일 등만 좋아하시는구나.
무조건 일기죠. 예, 예, 예.
와, 너무 멋지십니다.
그래가지고, 어, 앞으로
이거 이거 봐봐.
네.
얼, 제가 이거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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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가 있어.
네.
여기는
해서 쇼츠
네.
깔 음,
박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쇼츠
이게 매일 좋아.
네, 예.
박사까지 도전하는
아, 그런 거.
예, 예, 예.
겁니까?
아.
네, 박수!
자, 여기서 또 박수 한번
자, 우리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오늘 다 나오실 거니까 선생님, 네, 첫 번째 신혜선.
네. 그러면, 네, 그러면 화이팅 한번 하고 헤어질까요?
예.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선생님의 앞날을 응원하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 차례차례 수원댁부터 이렇게 다 불러요.
자, 수원댁님. 자, 성함을 몰라가지고.
빨리 나오세요.
자, 대기 대기 줄줄이. 자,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돌아가면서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원에서 오셨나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 여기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참.
원장님 통해서 왔습니다.
이면희 원장님 최고시죠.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배우시면서 혹시 아, 이렇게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그런,
예, 매일 이제 궁금했거든요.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하고 싶었는데 마침 기회가 돼서 예, 얼른 신청을 해봤습니다.
아, 네. 아, 지금 사실 이제 배운 지 반나절하고 이제 거의 끝나갈 시간까지 됐는데 지금까지 어, 혹시 어, 깨달았다거나 아니면 앞으로 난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다짐 있으면 한 말씀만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네. 네. 아, 제가 이제 원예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원예 치료.
예, 원예 치료를 하고 있는데 요 지금 배운 거를 접목해서 예, 최고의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멋진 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다음 선생님 나와주세요. 선생님이세요. 그렇게 늦장 부리시면 혼나요. <laughs> 여기 바로바로 얘기해 주세요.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멋지신 분이 어디게 점을 치는.
반갑습니다. 아,
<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코치 전문가이고 한국 어, 네, 한국 코치협회에서 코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치. 코치. 혹시 코치하면 어떤 코치일까요?
코치라면은 이제 비즈니스 코치, 라이프 코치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네, 네, 기업에는 이제 임원이나 팀장들한테 성과를 많이 내는 방법에 대한 코칭을 하고 있고, 일반인 대상으로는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코칭을.
아, 비즈니스 라이프. 네. 아, 아, 정말 멋진 직업을 갖고 계시네요. 그렇죠. 자, 그런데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됐는지 한번 또 여쭤보고 그렇죠?
네. 어, 제가 이제 일반적인 뭐 행복, 성공 이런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되긴다는 어떤 그런 마음이 생겨가지고 여기 자기가 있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네. 음, 오게 되셨습니까? 와, 오늘 어떻게 반나절 이상 지금 하루 종일 경고하고 있는데 어떤 느낌과 어떤 각오 있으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오늘 그 즉석에서 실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까 사실은 우리 아들한테, 오늘 우리 아들이 신혼여행 호주로 갔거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신혼여행 가는 아들 며느리한테 음악을 만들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와.
그래서 조금, 조금 이따가 편집해가지고 사진 넣어가지고 하나 보내주려고 아주.
오. 네네. 혹시 그 편집해서 잘 되면 저희 방에도 공유 같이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공유, 공유하겠습니다. 네.
자, 멋지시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해요. 좋습니다. 얼른 나오세요. 혼난다. 빨리 나오세요.
어.
빨리 나가.
<laughs> 자, 아, 그러면 나오고 싶으신 분만 나오세요.
네, 다 안 나와도 괜찮으니까. 예, 저쪽 쌤. 예.
여기 나오고 계셨어요.
어, 예. 자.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멋지고 아름다우신 우리.
아까 우리 처음에 자기소개를 못했기 때문에 나오셔서 이렇게 자기소개를 다 합시다.
어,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대방에서 예, 원장님 말씀 듣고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로 모르는데 여기 오니까 진짜 배워야겠다. 근데 자존심이 상하네요.
선생님, 일단 앉으세요.
네.
<laughs>
너무 예의도 바르셔.
일단 앉으세요. 네. 자, 그래서 말 끊어서 죄송해요.
웃음 치료사 강의를 한 몇 번 갔어요.
네.
근데 너무 이게 이 보람을 느끼더라고요. 예, 어르신들께 좋은 웃음을 드리고자 이 간다는 이 직업이 정말 보람이 있는 직업이다.
아하. 아하.
그래서 저 열심히 뭐든지 배울 겁니다.
언제든지 배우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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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저기 칠 학년 언니 얘기 들으셨습니까?
네.
도전하시겠습니까?
그럼요.
네, 그러면 도전하는 길을 응원하면서 박수로 드려보내겠습니다.
도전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쪽 선생님.
잘했습니다. 네.
아, 일기, 일기만 지금 나가는 거야?
다 나와야 됩니다.
네네네네, 일기. 네, 좋습니다. 아우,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우신 분이 어디서 오셨을지. 버스 타고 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앉으세요.
춘천댁.
어, 춘천.
전 춘천에서 왔고요. 아, 저기 다른 선생님의 추천으로 한번 배워보면 어떻겠냐 해서 왔습니다.
네네네. 네, 좀 어떠셨어요?
아, 재미있고 또 이제 알고 싶었던 거를 아는 그런 기분 들었는데
네네. 이만큼. 네.
머리는 더 복잡하고.
이게 수업 진행을 따라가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아. 그런데 정말 다행인 것은 우리 원장님께서 일 기, 이 기, 삼 기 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와서 같이 함께하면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 다음 삼 기 때 오셔가지고 또 한 번 더 들으면 저 뒤에서 시끄러운 사람들이 이해가 될 거예요. 지금 더 활활 타고 있거든요.
그래도 조금 알면 뭘 물어보겠는데 전혀 모르니까 이 이제 여기 앞에서 얘기하는 거 받아 듣기도 힘든 거예요.
<laughs> 몰라서 못 물어보니까. 어. 네.
받아서 이제 입력해서 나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서 <laughs> 힘들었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집에 가서 어떻게 한 가지라도 한번 해보시겠다는 생각 드셨습니까?
아, 아 그리고 오늘 못 깔은 게 있어갖고 집에 가면 그거부터 한번 깔아볼까 합니다.
아, 예, 일단 시작이 반이라고 그 시작부터가 되게 중요합니다. 저분은 노트북을 사신다 그랬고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제 한번 어, 계정에 들어가 보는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다음에 그러면 계정 못 들어가는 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먼저 간 사람이 선생이다.
예.
네, 그러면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우리 선생님. 일기, 저 이기 빨리.
이기, 이기 하라고?
예. 예, 예.
아, 이기 선생님 중에 혹시 그러면 어, 발표 소개?
빨리 가셔요. 한번 해보셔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오셔. 아니요. 우리, 저, 어.
자, 그러면 다음 선생님, 우리 선생님 하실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어, 네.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핸드폰을 빌려주셔서 아주
네, 우리 선생님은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신 분이에요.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나요?
아, 저는 강서구 방화동에서 왔습니다.
아유, 멀리서 오셨네.
방화범, 방화범.
불 안 났어요?
어, 얼마 전에도 불이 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안 났습니다.
방화동이래요. 아유, 네. 그렇구나.
네.
오늘 혹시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셨나요?
아, 어느 정도 조금은 알고 있었고 최근에 챗 지피티에 대해서 제가 관심이 많아져서 좀 강의를 다른 데서 이렇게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아. 아, 들으셨어요.
근데 어, 요번에 임효린 원장님께서 여기서 이 강의를 한 디지털 literacy 강의를 한다 그래서 어, 오늘 근무도 빼먹고 왔습니다.
네. 네네. 아, 토요일 날 근무하시는구나.
<laughs> 네.
어떠, 좀 어떠셨어요? 아, 좀 배웠었다고 하시니까.
아, 오늘 예. 아, 그러니까 오늘 제가 그동안 이제 추세, 그러니까 에이아이 추세를 이렇게 하면서 아, 정말 에이아이를 배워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곳에 와서 직접 내가 진짜로 이걸 활용을 해서 뭐 이렇게 그 특히 피피티 제가 강의를 하는데 피피티 매번 만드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아, 이렇게 신세계가 있다니 해서 너무 이렇게 새로운 것을 많이 알게 되었고 또 아까 이제 간단하게지만 순호로 제가 저는 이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과 이 고마움을 전하는 그런 내용을 몇 자 안 적어놨는데 정말 멋진 노래가 <laughs> 두 곡이나 완성이 돼서 어, 오늘 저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다 조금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으면 해서 좀 부모님께 한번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어, 네네. 예. 네. 아, 힘들었죠. 맞습니다. 음, 너무 멋진 영상. 그럼 저희에게도 같이 공유해 주시는 건가요?
네네.
자, 매일 하루에 저기 한 곡씩이라도 만들라 그러시는 숙제 내주셨잖아요.
<laughs>
잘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쁜 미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지금 라이브에 글들이 올라오는데 이분들을 무시해버리면 나가버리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항상 라이, 라이브는, 라이브는 칠 대 삼 법칙으로 소통을 중심으로 아.
읽을 수가 없네.
보면서 읽어주시면, 그래서, 어, 라이브는 여기 화면을 앞에다가 큰 모니터 화면을 놓고서 댓글을 주면 아 누가 왔다고 이제 반갑다고 그러고 못 나가게 읽어주세요.
제가 그렇죠, 그렇죠. 네, 와, 이렇게 여러분의 강사님들을 소개하는 동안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어요. 어, 조두희 강사.